해 연구중 잘 있었냐?
이거 국제전화 아니냐?
왜 아니겠냐? 뭐하냐?
뭐 하겠냐? 열불나게 연구 중이지.
연구 좀 그만하고 우리 집에 좀 가봐라.
왜?
엄마도 아프시대고 네가 나 없을 때 아들 노릇 한다며.
그럼 너 나한테 뭐 해줄 건데? 네 동생 줄래?
너희 농담도 하지 마라.
나도 그럴 생각 전혀 없다.
오셨어요?
나 보고 싶었냐?
예? 아니요? 절대로 그런 적 없어요.
내가 워낙 중독성이 강해서 말이야. 차는 잘 굴러가냐? 컴퓨터는 잘 되고?
예.
어머니 편찮으시다면서.
괜찮아요. 우리 엄마 원래 그래요.
너도 별일 없고?
예.
점검 다 끝났으니 간다.
아, 그냥 가시게요?
그냥 안 가면.
라면.
오케이, 라면. 알지? 우린 튼 거다. 왜? 먹고 싶냐?
아니요. 근데 방구 튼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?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방구 말만 하는 것도 세련되지 못한 거래요. 우리 엄마는 방구 한 번도 안 꼈거든요.
넌 그 말을 믿냐?
진짜예요. 우리 엄마 방구 한 번도 들은 적 없어요.
누가 듣게 끼냐? 너 몰래 끼는 거지, 소리 안 나게? 그것 때문에 구영이 형님 상처 엄청 받은 거 모르지? 사람이 말이야, 방구를 맘대로 껴야 건강한 거야. 억눌린 자아를 맘껏 터뜨리는 순간 그 해방감과 극렬한 희열과 열정, 환희, 카타르시스, 드라마틱한 인생의 진한 향기, 뭐 이런 종합 엔터테인적인 경험을 해봐야 진정한 인생의 냄새를 알 수 있지. 내가 봤을 때 니네 엄마 아프신 거 순전히 방구 맘대로 못 껴서 그런 거다. 얼굴도 노랗지 않냐? 빵빵 뛰시라 그래. 이 넓은 집에 누구 눈치 볼 게 있다고.
대박! 대박!
집에 계셨네요, 형님.
너 어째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딱 집어서 하냐?
전에 형님이 해주신 말씀이지 않습니까? 그때 눈물을 글썽이시면서 방구의 미학에 대해 열광하시는데 깊은 감동받았습니다. 워낙 고귀하신 말씀이라 외우고 새겼거든요, 형님.
수영이 보고 방구 트자고 한 게 너냐?
예, 형님. 라면.
너 요새 뭐하고 돌아다니냐?
아빠가 후계자 수업하라고 하는데 전 도통 관심이 없어서요. 그냥 놀고 먹으면서 연구 중입니다, 형님.
세상에 제일로 편한 팔자가 놀고 먹는 거지. 그럴 수만 있다면 놀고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. <clears throat> 안 그러냐?
맞습니다, 형님. 파,
아, 내 말은 듣지도 않는 애가 어떻게 네 말은 잘 듣냐? 라면, 파, 한마디에 전자동이다 아주. <laughs>
방구 튼 덕분입니다, 형님.
연습 많이 했냐?
예. 피나는 연습과 연구 끝에 지금은 속도 조절, 강도 조절, 소리 조절, 냄새 조절 자유자재로 가능합니다. 다 형님의 깊은 가르치심 덕분입니다, 형님.
내가 한이 맺혀서 그런다, 한이 맺혀서. 일단 소리가 죽여야 돼. 실시. <laughs> 대박! 대박! 어우, 어지러워.
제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, 형님.
잠깐 나와봐.
왜? 어우, 추워. 할 말 있으면 빨랑해라. 추워 죽겠다.
결혼하자고.
뭐? 뭘 해?
어머니 더 안 좋아지기 전에 우리라도 빨리 하자고.
너 지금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거냐?
어.
딱하다 딱해. 너 하는 꼬라지가 그렇지. 그런 얘기를 하필 대문 앞에서 개떨듯이 떨면서 해야겠냐? 너도 하여간 분위기 파악 못하기는. 길을 막고 물어봐라. 세상 천지 어떤 년이 추워 죽겠는데 대문 앞에서 결혼하자면 얼씨구 하겠나?